안녕하세요. 저는 아산 노인종합복지관에서 하모니카 강의를 맡고 있는 하모니카 강사 김충임이라고 합니다. 쉽고 그리고 즐겁게 배울 수 있는 하모니카 강의를 4강에 이어서 시작하려고 합니다. 우선 하모니카를 배우실 때 가장 중요한 거는 하모니카 선택, 그리고 여러 가지 모양과 잡는 법 이런 거를 자세히 하나하나 설명해 드리기로 하겠습니다. 하모니카 그러면 여러분들이 많이 보셨을 것 같습니다. 자, 구멍이 양쪽으로 이렇게 두 개가 나 있죠. 그래서 우리 하모니카의 이름은 복음 하모니카라고 합니다. 자, 영어로는 트레몰로 하모니카라고 하죠. 그런데 이 하모니카의 홀수에 따라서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21구멍, 22구멍, 24구멍 이렇게 여러 가지 하모니카 종류가 있는데, 오늘 여러분에게 설명해 드릴 하모니카는 22구멍 하모니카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하모니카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들숨과 날숨을 통해서 연주하는 악기입니다. 보시게 되면은 자, 여기 하모니카의 표시에 C라고 표시된 부분이 아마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중에서 사실 때는 꼭 이 왼쪽에 C라고 써져 있는 하모니카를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하모니카의 음역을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자, 이 C라고 표시된 하모니카의 왼쪽은 자, 저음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중간 부분은 중음, 그 다음에 높은 부분 고음이라고 우리가 표시를 합니다. 하모니카를 배우려면은 우선 악보 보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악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 하모니카는 누구나 불 수 있기 때문에 숫자 악보라는 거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익히고 연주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1, 2, 3, 4, 5, 6이라는 숫자를 가지고 연주를 하게 되므로 도 그러면 1번, 2번은 레, 3번은 미, 4번은 파, 5번은 솔, 6번은 라, 7번은 시. 자, 이 1에서 7까지만 숫자를 아신다면 하모니카는 얼마든지 연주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숫자에 이어서 고음과 저음의 표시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고 여러분들이 질문이 있으실 텐데요.
자, 저음에는 밑에다가 점을 찍어서 표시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윗음에다가는 높은 음에 점을 찍어서 표시를 하시게 됩니다. 이 하모니카의 특성을 다시 한번 말씀드린다면 들숨과 날숨의 이용으로 연주를 하게 됩니다. 자, 잡는 법을 설명해 드리겠는데요. C가 왼쪽으로 가게 하시고, 자, 엄지손가락과 두 번째 집게손가락을 반드시 잡으시고, 오른손도 마찬가지로 엄지손가락을 놓으시고 집게로 바르게 감싸 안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감싸 안으시고 가슴 부분에서 자, 너무 올리거나 내리면은 한 소리만 나기 때문에 바르게 잡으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입 모양이 아주 중요합니다. 자, 입 모양에는 두 가지 주법이 있습니다. 자, 한 음을 연주할 수 있는 싱글 주법과 자, 혀를 움직여서 하는 tongue block 주법이 있는데, 저희는 싱글 주법으로다가 배우기로 하겠습니다. 자, 입 모양을 한번 봐주시겠습니까? 자, 입 모양은 오, 요, 우, 유. 자, 입이 가운데 하모니카의 두음 소리가 나도록 바르게, 자, 입 모양을 잡으셔야 아주 예쁜 소리를 여러분들이 얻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으로는 여러분들이 연주를 할 때, 아, 그럼 숫자보로 연주를 할 텐데 박자 표기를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자, 1번 도라고 생각하시면 도에서 한 줄을 그으면은 자, 두 박자가 되시고요. 더 한 줄을 그시면 세 박자, 또 한 줄을 더 그시면 네 박자. 자, 쉬는 박자에는 0이라고 표시를 합니다. 그래서 악보 보는 법은 자, 옆에 이제 화면에 나갈 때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 노래를 한번 배워볼 텐데, 그러면 하모니카 소리를 어떻게 하면 예쁘게 날까 하면서 도, 레, 미, 파, 솔, 라라는 음을 여러분들한테 한번 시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24구멍은 9번째가 도라고 표시가 돼 있고요. 22홀은 8번째에 가서 도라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예쁘게 소리가 났겠죠? 근데 자, 여러분들이 연주하실 때 한 칸 한 칸 가신다고 입을 너무 많이 띄시면 다른 음으로 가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자, 이렇게 입을 띄고 연주를 한다면 아름다운 소리를 얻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머리는 그대로 놔두고 하모니카가 움직이면서 소리가 날 수 있도록 자, 여러분들 보시기에 제가 하모니카를 한 칸씩 살살 밀면서 여러분한테 도레미파 솔라를 들려드렸습니다. 자, 어느 음이 불고 어느 음이 마시는지 요거를 잠깐 설명해 드리겠는데요. 일단 처음으로 도를 불었습니다. 그 다음에 레를 마시고요. 그 다음에 미를 불고, 그 다음에 파를 마시고, 솔을 불고, 라를 마시고. 자, 이렇게 해서 순차적으로 불고 마시고 불고 마시고. 자, 요거를 이용해서 연주할 수 있는 게 하모니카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첫 곡으로 똑같아요라는 곡을 한번 배워볼 텐데요. 자, 일단은 옆에 있는 악보를 참고하시면서 여러분들이 계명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 미, 솔, 도, 미, 솔, 랄, 랄, 라, 솔. 옆에 두 개가 있죠. 그러면 하나가 한 박자라고 했으니까 세 박자가 되겠죠. 그 다음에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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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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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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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자, 도의 세 박자가 되겠습니다. 도, 미, 솔은 하모니카에 있어서 꼭 규칙적으로 부는 음입니다. 그래서 도, 미, 솔은 한 칸씩 건너뛰면서 불어주면은 도, 미, 솔 소리가 나오겠는데요. 자, 여기에 보면 랄랄라가 나오죠. 랄랄라는 마시는 음이겠죠. 랄랄라는 똑같은 음이 세 개 나오는데, 자, 랄랄라를 입을 탁탁 띄면서 하시면 소리가 예쁘질 않습니다. 그래서 입을 띄지 말고 마시면 여러분들이 더 예쁜 소리를 낼 수가 있겠죠. 파, 레, 시 이런 음들은 다 마시는 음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반주에 맞춰서 한번 연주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는 저랑 같이 연주를 해보시고 두 번째는 여러분이 한번 연주해 보세요. 자, 전주를 들으시고 자, 우리 1강에서는 도에서 라까지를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여기에서는 바뀌는 음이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쉽게 연주를 할 수 있거든요. 잘 하신다면 2강에서 조금 더 연주를 잘 하실 수 있을 것이고요. 2강에서는 시와 도가 바뀌는 부분을 설명을 드려서 또 다른 곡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2강에서 뵙겠습니다.